애기개미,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있대요. 실수 7가지 이거 다 알려드리고 그걸 피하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꿀팁까지 다 알아가시겠죠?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꿀팁 7가지도 모두 다 알아가세요. 그럼 이제 핵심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구독 눌러주셔야 넘어갈 수 있는데 빨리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꾹꾹, 엄지 꾹꾹. 그럼 선물 거래를 막 시작한 초보자가 제일 많이 하는 실수는 뭘까요? 이 애기개미들은 아직 데이터가 없죠. 투자를 해본 경험도 많지 않고 선물로 수익을 본 경험도 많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지 이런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잖아요. 내가 자주 하는 실수가 뭔지 이걸 알고 앞으로 피하시면 되는 거예요. 먼저 계획 없이 거래하는 거. 내가 차트를 보는데 막 올라가요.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은 것처럼 이렇게 막 올라갔을 때 오, 지금 롱하면 대박 나겠다. 이렇게 하면서 계획도 없이 뇌동매매로 갑자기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마음에 준비 없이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하거나 가격이 오를 것 같다는 직감으로 급하게 매수를 하고 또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해서 급하게 매도를 합니다. 이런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지도 없이 미로를 계속 헤매는 거예요. 미로 속에서 헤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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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실도 쌓이고 멘탈도 흔들리고 시간도 소요되고 이렇게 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시고 분석을 한 뒤에 들어가시도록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니터 옆에 메모지라도 적어서 붙여놓으세요. 뇌동매매 안 됨. 오늘의 계획은 플러스 10% 이런 식으로 딱 설정을 해두시고 계획을 갖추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획을 어떻게 세우느냐? 진입가를 설정하시고 차트를 계속 보면서 진입 타점을 잡고 들어가셔야겠죠. 롱으로 올라간다고 상승세에 무턱대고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손절가도 명확하게 설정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정해둔 기준가를 돌파할 때 이때 매수를 하고 이탈하면 손절을 하고 이렇게 딱 정해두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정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흐름에 휩쓸려 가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여행을 떠날 때도 미리 계획을 짜잖아요. 물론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가는 피분들도 계시지만 어느 정도 어디로 갈지, 며칠이 있다가 올지, 그리고 가서 뭘 할지 이런 것들은 대략적으로라도 생각을 하고 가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큰 틀은 잡아두시고 손절은 마이너스 3%, 수익은 플러스 10% 이런 식으로 정해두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 10,000원으로 100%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다면 이 수익에만 눈이 멀어서 무턱대고 이렇게 레버리지를 크게 잡습니다. 그런데요, 레버리지를 크게 잡을수록 자금 변동에 취약해지고 계좌도 폭발할 확률이 커집니다. 내가 자전거로 레이싱카와 경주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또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game over 되지 마시고 처음에는 무조건 한 자릿수 레버리지로 2배에서 3배 정도, 이 정도만 하시면서 수익률이 높아진 다음에 그 뒤에 레버리지를 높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는요, 처음에는 무조건 낮게 시작하시라는 거. 물론 재미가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5배 수익? 이것보다 그냥 50배 수익으로 갈래. 이렇게 도파민에 눈이 멀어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 이걸 잃는 경우도 생각하셔야 되니까요. 순식간에 마이너스 50배라뇨. 이런 허망한 감정 아직은 느끼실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한 자릿수로 일단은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전거 탈 때 네 발 먼저 타고 그 다음 세 발 타고 그 다음 두 발을 타야 나중에 외발 자전거까지 안진하게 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차근차근 늘려가시도록 여유를 좀 가지세요. 세 번째로는 마진 관리 소홀. 마진? 이게 뭐지? 이러실 수 있는데요. 근거금이라고 합니다. 보증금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선물에서는 레버리지를 사용하잖아요. 레버리지를 무조건 낮게 사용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레버리지를 크게 썼을 때 그때 이 필요한 마진을 계산을 안 하고 거래하다가 강제청산 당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건 저도 겪어보지 않았지만 여러분도 절대 겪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알려드리는 건데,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 갈 때 자동차에 기름을 100km 갈 거밖에 안 넣어놨다면 가다가 차가 멈추겠죠. 그래서 강제로 멈추고 이도저도 못하는 이런 게 청산이니까요. 이렇게 당하기 전에 내 여유 자금을 충분히 넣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게 수익을 먹고 싶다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때 500km 이상 달릴 만큼의 기름을, 연료를 넣어놔야겠죠. 그래서 최소 마진보다는 더 넣어서 여유롭게 시드를 가지고 하시거나 아니면 레버리지를 낮추셔야 됩니다. 다음 손절! 이건 진짜 진짜 중요해서 제가 손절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손절은 내가 롱에 베팅했을 때 내가 10,000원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는 15,000원 되면 수익 보고 나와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반대로 내려가는 겁니다. 9,000원, 8,000원, 7,000원 이렇게 점점 뚝뚝뚝뚝 떨어져요. 그럴 때 어떤 생각을 많이 하십니까? 아니야, 곧 올라올 거야 이러면서 그냥 손 놓고 지켜만 보고 계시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당장은 작은 것 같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손실은 점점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손절 비율을 이렇게 딱 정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나는 기준가 깨지고 9,000원 밑으로까지 떨어지면 그때는 바로 손절할 거야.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여기 있죠? 버티기 금지. 그리고 손절가 설정 마이너스 몇 프로 이렇게 딱 설정을 해두시고 손절하신 다음에 다시 더 좋은 지점 다시 분석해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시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 다음은 시장에 휘둘리고 감정에 휘둘리는 매매입니다. 폭락할까? 이런 두려움, 이거 대박 날 것 같아 하는 이런 탐욕, 그리고 복수심까지 가지는 분들이 계세요. 오늘 비트코인 너 나 손절하게 만들었어. 나 지금 너 때문에 마이너스 20%야. 복수할 거야. 이러면서 다시 잃은 돈 찾으러 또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부자씨, 매매할 때는 로봇이 되셔야 돼요. 감정 이거 없애야 돼요. 이런 복수심, 두려움, 탐욕 다 안 돼요. 이런 거 다 빼시고 계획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바로 차트죠. 차트 뒤에는 다른 사람 그리고 다른 심리들이 숨어 있지만 우리는 지금 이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감정은 빼시고 차트의 패턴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차차 차트가 눈에 익고 기술적 지표의 도움도 받으면서 데이터 기반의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거래량은 신뢰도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 증가는 추세 강화 신호, 거래량이 함께 동반이 될 때 그때 들어가시도록 하고, 기준가와 기준봉, 제가 계속 알려드렸던 지지 저항, 그리고 돌파봉, 그리고 눌림, 눌림목, 그리고 기준가, 이런 영상들 다 보시면서 감정을 배제하고 이 기준으로 분석을 하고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진짜 과도하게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들락날락. 이렇게 너무 자주 너무 많이 거래하다 보면 수수료도 많이 나가고요. 집중력 저하로 판단력도 상실되고요. 그러다 보면 내 에너지도 떨어지고 계좌도 떨어지고, 우리가 이렇게 폐인되려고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행복해지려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런 방법 중에서도 저는 하루에 매매 횟수를 좀 제한하셨으면 좋겠어요. 횟수로 하시거나 아니면 수익률로 하시거나 아니면 금액으로, 이런 식으로 좀 정해두고 하시는 게 좋은데, 오늘 하루는 10만 원만 벌자 이렇게 하셔도 한 달에 300만 원 벌어 가시는 거잖아요. 웬만한 월급 이렇게 벌어 가시는 건데, 이걸 눈이 멀어서 자꾸 키우고 늘리다 보면 우리 부자씨도 그리고 부자씨 계좌도 피폐해집니다. 그러니까 늘리지 마시고 적정선으로 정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유행 따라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FOMO 심리에 사로잡혀서 나만 지금 놓치고 있는 거야? 나만 못하고 있는 거야? 다들 사잖아. 이러면서 분석도 안 하고 그냥 막 따라가요. FOMO, 뇌동매매 이런 거 우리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파도 타려다가 파도에 파묻힙니다. 그래서 이걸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사람의 말만 듣지 말고 내가 직접 차트를 분석하고 스스로 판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시고 Do your own research, 스스로 리서치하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신나게 올라간다고 해서 나도 따라서 들어가다가는요. 이때 들어간 사람들은 당연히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언제 들어가느냐, 얼마에 들어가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이 고점에서 들어가면 내 앞에는 이제 숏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차트를 분석하시고 롱일 때 저점에서 들어가시고 고점에서는 숏으로 들어가시고 이렇게 충분히 분석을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우리 부자씨가 선물 투자로 성공하고 싶다면요. 방금 알려드렸던 실수들 그건 절대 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와 매도로 리스크를 분산하시고 익절가와 손절가도 정해두시고요. 감정이 아니라 차트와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성적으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본 원칙만 잘 지켜도 지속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니까 저랑 같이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 봐요. 처음에는 누구나 모르고 모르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이 모른다는 걸 창피하다고 생각하면서 가만히 있는 사람과 모르니까 알려주세요 하고 한 발 내딛는 사람의 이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부자씨는 어느 쪽이신가요? 게다가 여기는 유튜브잖아요. 얼굴도 안 보이고 그냥 닉네임 하나뿐이잖아요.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겁내지 마시고 궁금한 거, 모르시겠는 거 이런 거 댓글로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고요. 혹시 이것도 좀 불편하다 하시면 이거 비밀인데 010-7340-6833 여기로 문자 주시면 답변해드릴게요. 질문과 지식은 나누는 사람도 그리고 받는 사람도 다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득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 부자씨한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우리 부자씨가 제일 많이 했던 실수들은 어떤 거였는지 생각해 보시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내 실수를 내가 알아야 앞으로 하지 않습니다. 차트 열고 5,000원이나 10,000원이라도 소액으로 연습해 보시고요. 기준가와 기준봉 찾아서 내가 선도 그어보고 기준봉도 찾아보면서 롱인지 숏인지 자꾸 연습해 보셔야 돼요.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제 인사와 함께 이렇게 설명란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저희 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남겨뒀고요. 아래 댓글에도 이렇게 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남겨뒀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요. 이런 꿀팁 정보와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꼭 들어와서 다 받아보시고 매일 10% 이상 이렇게 직접 수익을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더 똑똑해지도록 또 만나요. 안녕!